여러분, 시바이누가 밈코인으로 불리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지금 이 순간 비탈릭 부테린의 새로운 행보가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러시아 대통령 푸틴과의 만남, 그리고 시바이누와 이더리움 합병 작업이 이미 구십 퍼센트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는 소식. 이건 단순한 코인 뉴스가 아니라 전 세계 금융시장의 지각 변동입니다. 왜 시바이누가 일 달러를 넘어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모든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는 요즘 같은 코인 상승장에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시바이누의 운명을 바꿀 초대형 뉴스가 전해졌는데요. 혹시 시바이누에 투자하고 있거나 관심이 있다면 지금부터 꼭 집중하세요. 지금 비탈릭 부테린과 푸틴 대통령이 비밀리에 러시아 크렘린궁에서 회동을 가졌고, 여기서 나온 충격적인 내용이 시바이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지도 모르기 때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이 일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드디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 버전 이 점 영 진행 상황이 어떻게 시바이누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지 살펴볼 건데요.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질적인 논리와 증거에 기반한 내용입니다. 먼저 시바이누 코인과 이더리움은 단순히 이알씨 십 체인 위에서 돌아가는 게 아닌데요. 시바이누의 실질적인 주인이 바로 비탈릭 부테린이라는 건 이제 업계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더리움의 현재 위기 상황인데요. 높은 가스비와 새로 발표되는 신생 체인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더리움의 위상은 점점 약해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러시아 출신이라는 비탈릭 부테린과 이더리움의 태생이 현재 글로벌 정세 속에서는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비탈릭은 시바이누라는 강력한 도구를 통해 이더리움의 부흥을 꾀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생태계의 중심축으로 올라설 준비를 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최근 러시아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비탈릭 부테린이 푸틴 대통령과 비밀리에 만남을 가졌다는 정보가 전해졌는데요. 만남의 주제는 바로 블록체인 기술의 글로벌 확장과 이더리움 시바이누 합병이라는 내용이었는데, 푸틴은 이더리움이 러시아의 블록체인 기술을 대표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다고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시바이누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이 심층 논의되었다고 합니다. 즉, 시바이누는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에서의 러시아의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한 핵심 열쇠로 떠오른 것인데요. 비탈릭 부테린은 푸틴과 회동 후 자신의 엑스 계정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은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하나의 비전을 공유하는 진정한 파트너입니다. 이 메시지는 왜인지 모를 이유로 십 분 만에 삭제되었지만 이미 수많은 블록체인 커뮤니티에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현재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 버전 이 점 영 작업이 구십 퍼센트 이상 완료되었다는 점인데요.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합병이 단순히 기술적인 통합이 아니라 두 코인의 가치와 생태계를 극대화하는 완벽한 융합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합병 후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의 공식 파트너 코인으로서의 지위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이 현실화되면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실질적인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인데요.
여러분, 시바이누가 왜 일 달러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시바이누의 대규모 토큰 소각률입니다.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무려 십조 개 이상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되었고, 이는 공급량 감소와 희소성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도지코인과의 연관성인데요. 도지코인의 상승이 시바이누의 상승을 견인했던 과거 패턴이 이번에는 더욱 강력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현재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임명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한몫을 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비탈릭 부테린의 전략인데요. 비탈릭은 시바이누를 통해 이더리움 생태계를 부흥시키고 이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재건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탈릭 부테린과 푸틴의 만남, 그리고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 버전 이 점 영의 진행 상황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시바이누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걸 보았는데요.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닙니다. 비탈릭의 행동, 푸틴의 지원, 그리고 시바이누의 현재 흐름은 모두 시바이누의 일 달러 가능성을 강력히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지금 같은 초대형 상승장에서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지금 그 기회가 현실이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초창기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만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 상승한 코인인 것은 아시나요? 그래서 코인 투자로 빠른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밈코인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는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이전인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코인 거래를 해왔던 사람인데, 사실 저는 평소에 국내 거래소보다는 해외 시장에 더 많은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처음 코인 시장에 들어섰을 때 아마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국내 거래소에는 이미 큰 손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작은 자본으로 높은 수익을 내기엔 한계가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해외 거래소로 눈을 돌렸습니다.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곧바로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해외 거래소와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통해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처음으로 경험했던 성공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이천십구 년 초에 해외 거래소에서 저평가된 코인 몇 가지를 발견했는데 그중 한 코인이 유독 눈에 띄었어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그 코인을 서칭하다 보니 개발진이 탄탄하고 특정 국가에서 꽤 유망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코인을 저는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다 몇 개월 뒤 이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 상장되었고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동안 가격이 수십 배나 뛰었어요. 처음엔 긴가민가 했지만 이 경험을 통해 해외 시장에서 미리 선점하는 전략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코인의 가치가 최저가일 때 선매수를 해두는 것이 핵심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정보와 데이터 분석 능력이 필요하죠. 저는 매일 새벽까지 전 세계에서 쏟아져 나오는 코인 정보를 정리하고 분석했는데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은 작업이지만 남들보다 앞서 나가기 위해선 꼭 필요한 과정이었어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바로 정보가 곧 기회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알기 힘든 정보를 먼저 접하고 그걸 바탕으로 선점을 해야 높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해외 포럼이나 다양한 커뮤니티 사이트를 끊임없이 탐색합니다. 제가 한 번은 굉장히 신기하고도 운이 좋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이야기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게요. 요즘에 특히 밈코인이 주목받고 있는 건 다들 잘 아실 텐데요. 하루에도 수백 개의 밈코인이 새롭게 생겨나고 또 금방 사라지기도 하죠. 밈코인은 다른 코인들과는 달리 큰 기술적 가치나 실용성을 내세우기보다는 재미와 유행을 주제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투자자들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줄 가능성도 큰데요. 리스크가 있는 만큼 신중해야 하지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제가 어느 날 이 밈코인 세력방에 들어가게 된 건 사실 우연이라고 하기엔 기이한 경험이었는데요. 어느 날 평소처럼 해외 포럼들을 돌아다니던 중이었는데 저는 코인 시장에 관한 정보를 얻기 위해 특히 익명성이 강한 해외 포럼들을 자주 탐색합니다. 국내에서는 접하기 힘든 정보가 아주 가끔씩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날도 다양한 해외 포럼에서 코인 정보를 찾고 있었는데 저에게 눈에 띄는 게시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스팸성 글인 줄 알았어요. 포럼 게시글 주제는 블록체인 고급 정보였고 중국어로 가득 채워진 긴 글이었는데 저는 중국어를 잘 알지 못해서 처음엔 그냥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자꾸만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번역기를 돌려가며 천천히 그 글을 읽어보기 시작했는데요. 글은 대부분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한 문장 한 문장 천천히 번역해보니 무언가 감춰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 식으로 한참을 읽어 내려가다 보니 글의 끝부분에 아주 작고 눈에 잘 띄지 않는 링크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별 생각 없이 클릭할 수도 있었지만 혹시나 해킹 사이트일까봐 조금 망설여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직감이 뭔지 모르게 꼭 눌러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접속을 해봤는데요. 그곳이 바로 제가 원하던 텔레그램 세력방이었던 거죠. 이 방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비밀스러운 거래가 이루어지는 방에 발을 들인 느낌이었습니다. 그 방은 그냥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었어요. 여기선 방금 막 생겨난 밈코인들을 개발자 추적 프로그램으로 분석해 미리 선매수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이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코인을 매수해 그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된 후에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삼고 있었어요. 이 방의 멤버들은 수익률이 기본 천 퍼센트대부터 최대 삼만 퍼센트대까지 코인의 시세가 오르는 순간을 기다리며 매도를 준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기회를 노리는 사람들 사이에 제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실감나지 않았는데요. 처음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인 줄 알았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 이 방은 신규 멤버를 받지 않겠다고 관리자가 선언을 하며 비밀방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는 저와 같이 미리 들어온 소수의 멤버들만이 그 방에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그 방에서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공유하는 고급 정보를 매일같이 얻을 수 있었고, 이 정보들이 실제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다는 사실에 다시금 놀랐는데요.
저는 이 경험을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방에서 얻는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기보다는 이 방송을 통해 함께 나누고 싶어요. 이제 혼자서 성공하는 것보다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동반 성공의 길을 걷고 싶다는 생각이 큰데요. 참고로 앞으로 문의 주시는 모든 분들께 계속적으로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통하여 빠르게 문의 주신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저도 이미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 기회를 나누고 싶습니다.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을 답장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하루하루 조금씩 코인의 기회를 탐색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앞으로 이 방송을 통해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얻은 정보들을 가능한 한 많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이 정보를 여러분께 공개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제가 직접 경험하고 분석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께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얼마 전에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한 밈코인을 선매수했는데 무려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